자, 안녕하세요. 십이 번을, 삼 강 십이 번을 가겠습니다. 저, 내용이 좀 이제 길어서 뒤에까지 보면은, 그러니까 하나에 이제 다 채울 수 없을 만큼 길었다 하는 겁니다. 근데 계속 얘기하자면 이렇게 길게 안 나옵니다. 쓸데없이. 그 수능에서 이렇게 내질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EBS 문제를 만든 분들의 그 지문 선정 능력이 참 좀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참 불만스럽다, 한심스럽다 정도에 가까운 경우가 많아요. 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그러니까는 열심히 많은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자료를 찾은 게 아니라 그냥 찾아진 것을 끼워 맞추기 한 정도 아닌가. 길이 자체도 중요한데, 지문의 길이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나의 원칙이 있기도 하고 몇 단어에서 몇 단어로 넘어가면 안 된다 하는 것까지 있는데 넘어가는 경우들이 너무 많다 하는 거예요. 성의 없이 문제를 만들었다 하는 게 그 드러납니다. 내용에서부터 수준까지 전반적으로 그렇다 해요. 제가 보기에는 올해 그 EBS 출제했던 분들의 중에서 최소한 칠십 퍼센트는 물갈이가 되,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정, 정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무슨 자격으로 그러냐 그럴지 모르지만은 저는 십오 년 거의 이십 년 동안 고삼 위주로 좀 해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용 수준들을 계속 알아요. 물론 수준이 떨어진다 할지라도. 근데 최근 그처럼 그 질이 떨어지는 경우 본 적이 없어요. 참고로 뭐 작년엔가 뭐 EBS 뭐 제작진들이 많이 바뀌었다 하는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일단 갑니다. 연결은 문제니까 뭐 순서나 이쪽 얘기는 뭐 이제 뻔히 그냥 놔두고요. 문삽이 될 수도 있겠고. 참고로 봐보세요. 여러분들 왜 이게 문삽이 가능하고 뭐 이제 뭐 뭐가 가능할 것인지 하는 거 지금 계속 반복되죠 또. 그러니까 뒤에 가면 또 나온다 그런다면 또 낼 수도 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연결어로 낸 거에서는 다시 연결어로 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위해서 뭐, 뭐 이제 그 좀 더 확실하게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변형할 때 이제 내는, 내기도 하겠지만 수능에서 같은 경우는 그렇게 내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In essence, 본질적으로 when a retailer decide to build a larger store, 이 소매업자가 결정을 할 때죠. 좀 더 큰 가게를 짓기로 결정을 할 때, it bet that. 근데 이렇게 소매업자는 결정을 하죠. that 이하라고 할 것을 확실히 한다로 보면 돼요. 그죠? 장담한다 하는 의미도 있지만. You can use the extra square footage and expand inventory to attract a higher volume of customer in need to generate an acceptable return on investment. 너무 길죠?
그것이 이용하겠다고죠. 그 추가되어진, 그러니까 좀 더 여기서는 이렇게 보세요. 그 큰 가게를 짓기로 했다는 얘기는 증축한다가 되건 가게를 좀 늘려서 가건 간에 그, 그 경우로 보세요. 그래서 늘린 게 돼서 그 추가되어진 공간이죠. 공간의 square footage는 이건 그냥 우리, 우리 말로는 평수 정도로 보면 되세요. 평수 정도로 보세요. 몇 평, 몇 평 하는 거. 피트를 이제 그 단위로 한 게 되니까. 그러니까는 여러분의 이제 좀 더 키워진 여러분의 이, 이 그 평수를 이용하고, 이용한다고. 이 평수와 그리고 또 and expanded inventory, 그러니까 확장되어진, 여기서는 저장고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저장소를 이용을 한다고. 평수를 키워놓으면 가게 터도 늘어나면 창고도 늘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창고, 저장소도 늘- 늘어나고 그냥 가게 원래 평수 늘어난 것을 이용한다. 뭐 하기 위해서 이용한다는 것을 확실히 하냐면은 끌어당기기 위해서죠. 보다 높은 뭐야? 그러니까 많은 수로 보면 됩니다. 높은 볼륨이라는 얘기는 규모가 되니까 고객들을 고객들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용한다고. 어떤 고객들이 in need to generate an acceptable, 그 회사가 필요로 하니죠. 만들어내기 위해서 acceptable, 인정할 만한 소득입니다. 리턴은 on investment. 그러니까 새로 증축한다고 가게 늘린다고 투자한 것에 대해서 여기서는 그래도 일억 투자했으면은 월 오백 이상은 더 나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 소득을 그, 그 가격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어서 이 보다 많은 이 고객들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 넓어진 공간들을 이용하겠다고 확실히 한다 하는 거예요. 이런 계획을 분명히 하고 이제 확장을 한다 이거죠. 반면에 as retail square footage decrease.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걸 증가시키는 경우에 때문에 밑에서는 이게 감소시키는 경우죠. decrease, 감소하는 경우, 그죠? 위에서는 증가시키는 경우였어요. 그죠? 넓혀진 경우니까 엑스트라 되어진 거. 그래서 larger하게 한 게 엑스트라 되어졌을 때 얘기고, 여기서는 반면에 가게가 줄어지면은, 줄어들면은 so too does the number of products. 상품의 수도 줄어들죠. 뭐 어떤 상품이야? 이 소매업자가 취급하는, 다루는 상품의 수도 줄어듭니다. 게다가 small store tend to have small trade area. 이 가게가 이제 줄어드는 것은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거래 면적도, 여기서는 거래 면적, 영, 영업 그 반경으로 보면 돼요. 영업 반경도 줄어드는 경향이 있고 고객 수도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 하는 거죠. 이건 적어졌을 때 같은 경우니까 또한으로 나오는 게 이해되죠? 이거는 또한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하는 거. 근데 문제는 이렇게 길 경우 중간을 잘라버리는 경우도 있고 이 앞하고 부딪, 그, 이 부분 앞하고 이제 연결한다든가 뭐 해가지고 그 문제를 다시 가공하는 게 가, 가능하니까 거기까지는 생각을 하세요.
As a result, 따라서, 따라서, they have to ensure that 그들은 확실히, 확실히 해야 됩니다. 대체하는 거죠. The product they carry, 그들이 취급하는 이 물건들이, product가 주어고 are가 동사입니다. 그 물건들이 are matched, are well matched to the customer they attract. 그들이 유인하는, 유도하는 고객들과 잘 맞아야 된다. 그러니까는 서점을 한다, 내지는 교복 장사를 한다 그럴 때는 학교 앞이라든가 뭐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가게가 좁아졌으니까는 교복 빌딩 정도의 큰 규모는 광화문에 있어도 돼요. 무슨 말이 되죠? 근데 교복 빌딩처럼 큰 그 서점이 아니라 조그만 구멍가게만한 서점이 교복 빌딩 자리에 있다. 그러면 안 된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뒤로 가서, 음. With limited space. 계속 지금 가게가 좁은 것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한정된 공간으로는 it is difficult to simultaneously appeal to multiple market segment. 어렵습니다. 동시에 호소하기에. 이 다양한이죠. 다양한 시장, 시장 분야에 호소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는 교복 빌딩을 가보면 안에 식당도 있고 서점도 있고 아동 서점도 있고 애들 놀이기구 파는 데도 있고 뭐 이렇단 말이야. 외국 서적도 있고. 무슨 말이 되죠? 근데 이제 그 좁은 공간에서 외국 서적도 팔고 그 식당도 하고 <laughs> 그죠? 이렇게는 못한다. 지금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단어 문제로 간다 해봤자 단어 문제로 갈 게 없어요. 뒤로 갑니다. Therefore. 그럼 여기도 지금 또 따라서 therefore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지금 그 무- 너무 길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런, 이런, 다른 연결어로 내는 형태가 지금 이거 자체를 가지고 학교에서 낸다 치면은 연결어 문제가 다시 지금 다른 걸로 내는 게 가능해져요. 그럼 연결어가 이렇게 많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순서, 문삽, 순삽, 이게 기본적으로 같이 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좋지, 별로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만은. The location decision is especially important and requires a small retailer to emphasize geographic segment. 그리고 이제 위치, 위치 결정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광화문에다 할까, 그죠? 뭐 이제 용산에다 할까, 이런 것은 특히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 요구하죠. 조그만 이제 소규모 이제 그 뭐야, 소매업자들이 강조할 것을 요구한다. 그러니까 이쪽에 역점을 둘 것을 이 얘기죠. 강조한다는 얘기는 무엇에 역점을 두냐 하면은 geographic segmentation, 그러니까 지리적인 어떤 요소로 보면 돼요. 지리적인 어떤 분할이라든가 이런 거. That is, 즉 달리 말하자면은 as store gets smaller, 가게가 조그매짐에 따라 they generally need to, 이건 다 일단 지워야죠. 뭐 they generally need to be located closer to the customer segment they target. 그들이 타겟으로 하고 있는 고객층으로 보세요. 그냥 고객층, 학생이면 학생 고객층에게 좀 더 가까이 위치되어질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그럼 여기서는 앞에서는 지금 적은 경우 얘기했잖아. 그죠? Smaller 할 때. 그럼 뒤에는 while larger format stores, 그리고 이제 좀 더 큰 어떤 포맷 형식의 가게들은 can carry great, greater variety.
엄청 다양한 물건들을 취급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broader section of product, 보다 폭넓은 어, 섹션이 아니라 selection이네. 그러니까는 상품의 선택폭을 가질 수 있다 하는 거죠. 어떤 that appeal, 좀 더 넓은 지역에 호소할 수 있는, 이렇게 되겠죠. That appeal to distinct customer, 아주 특별한 고객층에 호소할 수 있는 특별한 고객층으로 그냥 보세요. 음, 이럴 수가 있어요. 그리고 they have to attract enough customer from each segment. 그리고 그들은 해야만 하죠. 충분한 고객을 끌어들여야만 합니다. 각각의 segment로부터. 그러니까 책, 뭐, 책 사러 오는 사람, 뭐 라면 먹으러 오는 사람, 애들 완구 사러 오는 사람 다 끌어모아야 된다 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 justify the added cost that expanded of that expanded space. 그 이제 그 확장되어진 공간, 가게 넓힌, 넓혀진 그 가게에 추가되어진 비용을 justify. 뭐야? 그 정당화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정당한다는 얘기는 너 그렇게 해갖고 망했잖아, 임마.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투자했는데 정확하게 들어왔잖아, 임마. 그게, 그게 정당화 되어진다 하는 그 차원입니다. 돈을 충분히 버는. 여기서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로 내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 부분을 어휘 문제로 낸다 그런다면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변형 가치가 특별히 뭐 이제 많이 있고 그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 제목 간다 치면은 뭐 이제 이건 원래 두 문제 형태로 내는 것이 적절했어요. 그러니까는 길이로 봤을 때는. 그래서 그 뭐야? 면적, 면적에 따른, 면적에 따른 그 위치와 뭐야 그 고객 타겟 이제 그 뭐 결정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 순서, 순서 문삽 연결어 뭐 이 정도 말고는 없어요. 그리고 제목 간다 했을 때 그거고 무관한 문장 이렇게 나올 수는 있죠. 그러니까 지역 선정이 어떻고 면적이 어떻고 그래야 되는데 다른 요소들이 나오면은 무관문까지는 할 수 있다. 근데 가치가 있지는 않다 하는 거예요. 다 별로 가치가 높은 게 아니다 하는 거. 자, 뒤로 가겠습니다.